오늘 소개할 경품 유료 앱은 iOS 7가지와 안드로이드 5가지, 총 12가지입니다. 앱별로 제공하는 기능을 보고 필요하다면 너무 늦지 않게 설치하고 설치할 때 무료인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iOS 유료 앱부터 소개하면 첫 번째로 소개하는 건 얼굴 합성 앱입니다. 원본 얼굴 사진에 다른 사진에 있는 얼굴을 합성할 수 있는 게 주요 기능이고요. 평점도 나름 나쁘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고요. 다음은 칼로리를 계산할 수 있는 어플입니다. 50만 개 이상의 음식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칼로리를 측정할 수 있고 칼로리를 소모하기 위해서 운동 스케줄을 등록하면 얼만큼 칼로리가 소모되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스케치 드로잉 어플입니다. 다양한 그리기 도구와 정밀 도구, 색상 관리라든지 기타 여러가지 툴을 사용할 수 있는 어플로 평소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그림을 그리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네요. 다음은 어휘를 공부할 수 있는 어플입니다. 500개 이상의 단어를 지정해서 어휘력을 늘릴 수 있는데 도움을 줍니다. 다음은 달리기 측정 어플입니다. 평소 러닝을 자주 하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어플로 특징을 보면 휴대폰 잠금 해제할 필요 없이 거리와 시간을 확인할 수 있고 동기부여를 위한 목표 설정, 통계도 확인할 수 있고 애플워치와 연동도 가능합니다. 다음은 날씨 어플입니다. 이 앱은 위성 레이어를 통해서 가시광선이라든지 적외선, 온도 등고선, 대류, 가용, 잠재에너지 등 저에게는 조금 생소한 단어인데 여러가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고요. 다음으로 소개하는 건 게임입니다. 스크린샷과 앱 정보에 있는 게임 소개를 보고 플레이하고 싶다면 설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 소개하는 건 안드로이드 전용으로 총 5가지인데 전부 다 아이콘 팩입니다. 아이콘 팩을 적용하려면 런처를 설치해야 되는데 앱 정보에 있는 지원되는 런처 목록에 있는 거 아무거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하고 설치합니다. 다음으로 스크린샷을 보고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설치하고 적용하면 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설치할 때 무료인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.